쓸모 있는 사고를 위한 최소한의 철학. 이충녕. 내 말이 맞다고. 소피스트들. 상대주의와 회의주의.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조금 께름칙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참된 지식에 대해 이렇게 다양한 견해가 있는데 이 중뭐가 맞는지 어떻게 가려내지? 우주가 물로 이루어졌는지, 네 가지 원소로 이루어졌는지, 이성이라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세상이 언제나 그대로인지, 아니면 항상 변하고 있는지 최종적으로 알아낼 수 있는 근거가 있을까? 그리고 이런 걸 알아낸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지? 어차피 실생활이랑 별로 상관도 없는데 신경 끄고 살면 안 되나? 회의적인 생각이 드는 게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고대 사람들도 이런 의심을 했습니다. 특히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전성기 때는 무역이 발달하고 해외 식민지가 많이 건설되면서 여러 지역에서 낯선 생산물과 문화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하나의 올바른 진리가 있다는 게 가능한가? 라고 의심하는 사람이 많이 생겼습니다. 특히 최종적인 윤리적 가치를 심각하게 의심하는 움직임이 생겨났습니다. 여러 지역마다 옳다고 여겨지는 사회 질서와 법도가 다 다른데 과연 모든 인간이 따라야 하는 가치 같은 게 존재하냐는 거죠. 대표적으로 소피스트라고 불렸던 사람들이 회의를 품었습니다. 소피스트들은 당시로서는 상당한 고급 교육을 받은 지성인이었고 지식을 가르치는 전문적인 교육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스스로 세상의 최종적인 진리를 가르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말싸움에서 상대를 이기는 방법을 가르친다고 생각했죠. 번영기를 누리던 아테네에서는 부유한 자유민들이 서로 토론을 거쳐 투표로 의사결정을 하는 참여민주주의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소피스트들에게 많은 돈을 주고서라도 투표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투표에서 핵심적인 기술은 결국 연설을 통해 사람들을 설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소피스트들은 이런 필요를 충족시켜 논증을 통해 상대에게 내가 원하는 바를 납득시키는 기술을 가르쳤죠. 소피스트들에게 진짜로 옳은 게 뭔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상대가 생각하도록 만드는 게 훨씬 중요했습니다. 철학사가들은 전반적으로 소피스트들이 상대주의를 표방했다고 주장합니다. 소피스트들은 인간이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어떤 법도에 따라야 하는지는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무엇이 올바른 법 집행인지는 결코 알 수 없으며 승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변호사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 소피스트인 트라시마코스는 정의란 강자의 이득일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정의가 무엇인지 알아내고 그 정의를 수호해야 한다고 말하는 철학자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생각하기에 철학자들은 실용적이지 못하고 위선적이었습니다. 무엇이 진짜 정의인지 알아내지도 못하면서 마치 고상한 정의가 존재하는 것처럼 말하기 때문입니다. 트라시마코스의 생각에 따르면 사회의 기득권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고 정의 같은 가치를 앞세워 자신의 행동에 의미를 부여할 뿐입니다. 강자에게 이득이 되는 규칙 같은 게 정의라는 포장지로 둘러싸였을 뿐이라는 거죠. 소피스트들의 상대주의는 회의주의에 기초하고 있기도 합니다. 유명한 소피스트 고르기아스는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설령 뭔가가 존재한다고 해도 그것에 대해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 혹시나 뭔가를 알 수 있다고 해도 그 지식을 남들과 소통할 수는 없다. 이는 진리에 대한 아주 강력한 회의를 나타냅니다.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눈앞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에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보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가 완전히 믿을 수 있는 최종적 실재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혹시나 최종적 실재가 존재한다고 해도 인간은 결코 알 수가 없고요. 소피스트들은 그런 어차피 알 수도 없는 문제로 고민하면서 괜히 삶을 허비하지 말고 당장 눈앞에 닥친 정치적 문제에서 내 영향력이나 안위를 극대화하도록 노력하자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강력한 상대주의와 회의주의를 펼쳤던 소피스트들은 철학사에서 거의 저주받은 존재로 낙인 찍혔습니다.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철학의 아버지 취급을 받게 된 소크라테스는 소피스트들에 반대해 어떻게든 상대주의와 회의주의를 극복하려고 했고, 그런 정신을 그의 제자 플라톤이 이어받아 더 강화시켰거든요. 오랫동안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계보를 쭉 이어온 서양 철학은 객관적이고 영원한 진리를 추구했습니다. 어떻게든 세계의 원리나 삶의 가치를 나름대로 정의하려 하고 그걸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소피스트들은 비겁하고 진리 앞에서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 말기술로 대중을 현혹해 사회를 무질서와 혼란에 빠뜨리는 사람들이 되었죠. 사실 소피아는 지혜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영어 sophistry는 그릇된 논증으로 상대를 기만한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인본주의. 가장 저명한 소피스트인 프로타고라스는 인간이 만물의 척도다라는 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흔히 상대주의 혹은 관점주의를 가진 주장으로 해석됩니다. 모든 사람을 초월한 절대적인 진리는 존재하지 않으며 모든 판단은 각자의 관점에 따라 다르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같은 대상이더라도 누가 바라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인식될 수 있습니다. 같은 날에도 누군가는 날씨가 좋다고 생각하고 누군가는 날씨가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복잡한 문제 앞에서는 더더욱 생각이 많이 갈립니다. 사회가 무엇을 추구해야 할지, 공동체가 위기에 처했을 때 개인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무엇이 행복한 삶인지에 대해 사람마다 생각이 다릅니다. 이런 차이와 다양성을 뛰어넘어 하나의 정답을 찾으려는 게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상대주의가 옳냐 절대주의가 옳냐를 가려낼 필요는 없고 가려낼 수도 없을 겁니다. 다만 철학자들이 오랫동안 절대주의적 방향성을 추구해왔다는 걸 이해해야 합니다. 절대주의는 과학의 폭발적 발전을 가능하게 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만약 역사에서 모두가 상대주의적 지식에 만족했다면 하나의 참된 과학 이론을 세우려는 의지도 훨씬 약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현상을 보고 사람에 따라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갔다면 뉴턴의 물리학은 발전할 수 없었을 겁니다. 사람들이 어떻게든 절대주의적 관점을 고수하면서 최종적 진리를 찾으려 노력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진 지식체계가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모든 상황에서 절대주의가 옳고 상대주의가 그른 건 아닌 것 같다는 겁니다. 특히나 인간을 이해할 때 그렇습니다. 어쩌면 인간이라는 대상 혹은 현상은 처음부터 무한한 뒤엉킴을 품고 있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체계나 관점으로는 결코 완전히 설명될 수 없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옳은지, 어떤 걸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지 등의 문제에 수많은 사람이 대답을 내놓으려 했어도 결코 만족할 만한 답을 찾을 수 없는 걸지도 모르죠. 만약 우리가 상대주의를 너무 극단적으로 몰고 가서 무슨 주장이든 다 똑같이 믿을 만하다고 주장한다면 문제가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을 존중하며 살든 도둑질을 하고 살든 똑같이 괜찮다고 믿는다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겠죠. 여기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든 남을 존중하는 것이 더 좋다고 정당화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해야만 한다의 절대적인 근거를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 왜 이런 시각을 정당화해야 하는지 우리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인간적 문제에는 결국 완고한 절대주의적 관점을 세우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최소한 어느 정도는 상대주의에 열려 있을 필요가 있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저는 소피스트를 너무 부정적인 이미지로만 낙인 찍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만물의 척도다라는 프로타고라스의 주장은 단순한 상대주의를 넘어서 아주 중요한 인본주의적 입장을 담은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유한한 인간의 시각을 넘어서는 초월적인 시각에 의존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소피스트들은 전반적으로 종교에 대해 불가지론을 취했습니다. 당시 그리스 사회는 상당히 다양한 시각이 융통되던 사회였기에 소피스트들만 불가지론을 펼쳤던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소피스트들은 신의 권위를 통해 인간의 일을 판단하는 것에 반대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일은 인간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초월적인 대상이 아닌 인간을 지식 추론과 가치 판단의 근원에 놓았습니다. 이 점에서 그들은 분명 인본주의적 면모를 보입니다. 하나를 공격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는 사람은 언젠가 공격을 돌려받습니다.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계보를 이은 서양 철학이 그랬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인간 사회가 거대한 전쟁 같은 파괴적 소용돌이에 휩싸이면서 사람들은 절대주의를 표방하는 전통 철학을 뿌리부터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의 올바른 체계를 세우고 나머지 시각을 모두 오류 취급하고 제거하려는 철학의 전통적인 접근 방식이 비합리적이고 폭력적이라면서 비판하기 시작한 거죠. 그 과정에서 소피스트들의 권리를 회복시키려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철학자 데리다는 인간의 모든 언어가 결국 타인과의 소통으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철학자와 소피스트는 완전히 구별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철학자는 마치 인간적 소통과는 무관한 절대적 진리를 추구하는 것처럼 굴지만 그런 초인간적인 진리의 관념은 환상에 불과하다는 거죠. 또 리오타르는 정의라는 주제는 결국 인간적 의견과 언어적 소통 과정을 벗어날 수 없기에 소피스트들은 나름대로 합당한 면모를 가졌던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절대주의와 상대주의 사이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만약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절대주의를 완고하게 유지하려고 하면 꽉 막힌 사람이 돼버립니다. 반면 극단적 상대주의를 추구하면 심각한 무질서를 초래할 수밖에 없죠. 이건 상대주의를 절대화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절대주의와 상대주의 사이 그 어딘가에서 위치를 잡아야 합니다. 양극단으로 치우치는 게 아니라면 나름의 합리성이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피스트들은 역사에 관심이 많았다는 걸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피스트들은 사회규범이나 가치가 인간의 활동에 의해 생겨난다고 믿었기 때문에 어떤 역사적 과정을 거쳐서 지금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것들이 생겨났는지 추론하는 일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소피스트를 평가할 때도 이런 자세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철학사를 통해 생겨난 부정적 이미지를 절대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학자들의 모든 평가는 역사적 과정을 거쳐 생겨났다는 걸 고려해야 합니다. 그것이 대상을 더 공정하게 평가하는 길입니다.